녹턴을 오라고 유도 한번 해볼까? 1대2 조져볼까? 아유 씨, 왜 이렇게 놓치냐? 해야돼, 해야돼, 해야돼. 아, 존내 아깝네. 저 새끼들 판단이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맛있는데요? 그래서 좋았다잉? 야, 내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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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절. 이겼다! 좋냐, 그부야. 나도 블루 있어서 좋다. 문제야, 넌 그러지 말았어야 됐어. 너는 그러지 말았어야 됐어. 그 새끼 왜 점멸 안 써? 이길 줄 알고 점멸 안 썼나? 이걸로 프리징하기 애매하지. 그렇게 가야지. 일로와. 그러지 말았어야 됐어, 너는. 그러지 말았어야 됐어. 경험치 못 먹게. 오케이. 둘이 싸웠다! 싸웠다! <laughs> 못 참았구나, 녹턴아. 그치, 탑쟁이 좆되면은 두라인 서야지. 응? 뭐야, 그냥 밀어준 건가 설마? 싸운 거 아닌가? 일로와. 궁제? 궁제면 뒤져. 어? 바로 궁 안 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전장의 지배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잘 가시고요.
전장의 화신.
노잼 노잼. 자연스럽게 지나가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빠르게 미드 궁을 한번 빼주는 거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연계해서 차. 아, 킬각 노린 거였네? <laughs> 타이밍 보소.
아, 둘이 싸웠대요. 둘이 싸웠대요. 아. <laughs> 같이 먹어야지 문도야. 야, 문도야 라인 뺏겼는데 왜 정글은 같이, 그래 같이 먹어야지. 그렇지. 까비. <laughs> 춤추고 있어야겠다. 아! <laughs> 아리나 한번 따줘야겠다. 아리 궁 없으니까. 아리야 이쪽으로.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스택을 주기가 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아! <laughs> 점멸 이상하게 썼대요. 어! 캐리 들어왔어?
퍼스트 블러드.
야, 근데 이러면 손해인 것 같은데? 야, 40초에 이거 우리 정글 다 털린다 이거. 가볍게 이렇게 피해주면 되고. 어, 야! 아니, Q를 어디다 써? 아, 이거 피 오지게 뜨는 건데 이거. 또 미니언 쳤네 또. 아, 이거 분명 릴리아 이거 우리 정글 왔을 텐데 저거 야무지게 저거 먹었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릴리아 우리 레드 쪽 다 털었네 역시. 뭔가 존망각인 것 같은데. 야, 위쪽을 뚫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릴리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야, 이거 릴리아가 개 풀리면 이거 토 나오는데 좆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 이거 지는 건 변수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시감을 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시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이 궁 한 대도 못 맞춰서 그런 건가? 내가 눈부시다 그래서 광을 좀 줄인 거 아니야. 싸워 싸워, 우리가 더 빨라. 더 빠르다고 올라와 오라고. 아 오라고 임마. 아니 사이로 오고 있잖아. 맵을 안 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쳤나?
적을 처치.
미쳤어? 나 크라켄 나왔어 이미. 14분 전에 야무지게 오지게 뜯어줄게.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 노루 새끼 사냥하고 만다 내가. 아, 가자 백치가. 야, 뒤치 가자 가자 가자. 좋다 좋다. 일로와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버스 성공.
마무리.
사냥한다고 했지 내가. 어? 일로. 그렇지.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 빠르잖아. 이속 워익이잖아. 야 버려 버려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거 왜 있어? 야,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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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노플이야 빨리 죽여. 나이스. 야 뜨거운 너 오랜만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 잡아.
날뛰고 있습니다.
노루야 뭐하니? 노루야. 노루야 뭐하니? 촤! 나도 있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돌리는 거 있지롱. 미친 게 나왔죠? 칭찬이죠? 아니 이게 확실히 발분이 이게 캐리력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뭐야 망자까지 가서 이속을 좀 더 올려봐?
처치했습니다.
중요한 말씀은 쪽지로. 와, 이속 빠른 것 봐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속 빨라지는 거 개꿀이네. 이제 이러다가 물어서 죽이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발분 좋네. 나 왜 그동안 발분 안 가고 거드라만 갔지? 그래서 망자까지 가서 속도를 좀 더 올려. 그러니까 거드라 평캔이 좋아. 그래서 그 선체랑 또 그 효율이 좋아. 선체는 5번, 크라켄 3번 때려주는데 이제 거드라로 이제 평캔에서 더 빠르게 때릴 수 있고 타워 깨는 것도 개빠르고. 노루 사냥을 갑시다. 씹었지?
더블.
오호호. 우. 우. 빠르다 빨라. 우후. 살려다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르고 생각하자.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우리 미드 원딜 잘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오이기 간다.
제압되어
오이기 간다.
트리플 킬.
바이랑 사일이 확실히 잘하는 놈이야. 아! 왜 안 끝나? 서른 보고 한 5초 있다 들어간 건데. 오익이 제일 잘하는 놈이. 아까 뭐 미친 개라고 하더니 안 주네?